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냥 암송하셔도 됩니다. 주기도문이니까. 자, 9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오늘은 이제 9번째 시간으로 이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 부분 할 텐데요. 하기 전에 이제 지난주 우리 청원 중에서 이제 마지막이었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로 정리해 볼 텐데요. 지난주에 했지만 다 잊어버리셨을 거예요. 설교한 저도 다 기억 안 나고요. 그러나 이렇게 자꾸 한 번씩 복습하면은 이렇게 새롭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 나라에 대항해 싸우는 권세에 굴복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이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시험이 있는 거죠. 예수님 안 믿으면 시험 없습니다. 그냥 뭐 기준도 없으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되지만, 그래서 예수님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항하는 그 싸움과 유혹과 시험이 있는데, 그래서 이 기도는 그 권세에 굴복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 시험에 빠져들지 않도록 도우실 것을 신뢰하는 기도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서 모든 시험을 다 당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체휼하시는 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당하시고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신뢰하는 기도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으로 비참하게 망가진 세상을 비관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드리는 기도이다. 예, 이 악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죠. 그러나 악으로 깨어지고 망가지고 비참하게 이 세상이 훼손이 되었지만, 망가졌지만 그 세상을 비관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드리는 기도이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드리는 기도이다. 이게 이제 지난주에 우리 청원 중에 세 번째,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마침표와 같은 주기도의 마침표라 할 수 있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입니다.
이거를 이제 송영이라 그러거든요. 송영이라는데 송영이란 그 뜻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 이걸 이제 송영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그 성경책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13절에 보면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앞뒤에 뭐가 있어요? 괄호가 있죠. 괄호. 예, 괄호가 있습니다. 왜 괄호가 있을까요? 그 괄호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렇게 이제 각주개라고 해서 이하고 위에 이렇게 각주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나누어 주라 돼 있는데 이하고 그 성경 맨 아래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고대 사본에 이 괄호 내 구절이 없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오래된 사본에는 이 내용이 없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 오래된 사본 이후에 있는 후대의 사본에는 있는데 오래된 사본에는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송영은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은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송영이 고대 사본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한다고 해서 원래 이 주님이 말씀하셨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의 그 기도의 형식 때문이에요. 유대의 모든 기도는 다 송영으로 끝납니다. 유대인들이 하는 그 기도는. 그래서 백성들이 기도를 하면 제사장이 그 송영으로 화답하며 기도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의 전통을 따라서 우리 주님도 예수님도 송영을 드렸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 교인들도 주기도를 할 때마다 송영으로 끝맺음을 했을 것이고, 그래서 그 이 송영의 내용이 이제 후대에 들어왔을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 송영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는 이 송영이 너무도 그 앞에 주기도의 내용과 잘 어울립니다. 주기도의 전체의 내용을 집약하고 그리고 아름답게 이제 장엄한 피날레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주기도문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 나라거든요. 하나님 나라. 그런데 주기도는 그 시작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아버지로 시작했는데 마지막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그래서 아버지를 부르며 시작했는데 또 아버지를 부르며 마치는 이렇게 수미상관 구조를 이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마지막 송영은 결국 다시 한번 주기도의 궁극적인 목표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제 오늘 이 송영이 어떤 기도인지 이제 세 가지 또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의미를 십자가에서 재정의하셨다. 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의미를 십자가에서 재정의하셨다.
이 세상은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뭐냐면 나의 나라예요. 나의 나라, 나의 왕국. 그걸 요즘에는 이제 전문 용어로 나와바리라 그러죠. 나의 나와바리, 나의 힘이 미치는 그 권세와 영광에 대한 그 추구가 모든 세상 사람들의 다 공통적인 욕망입니다. 나의 왕국을 원하고 나의 힘을 원하고 그리고 권세를 원하고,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성공하려는 것이 온 세상 사람들의 기대입니다. 특별히 그 예수님 당시에는 그때 나라하면 어느 나라였어요? 온 세상에서 지구상에 가장 강한 나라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그 로마. 그래서 그 팍스 로마나에서 로마의 평화라고 한 힘과 권력으로, 힘으로, 군사력으로 유지되는 그 평화가 지배하는 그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로마가 지배하는 그 나라 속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가르쳐요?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로마 황제에게 있지 않고 아버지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도록 합니다. 그 당시에 로마 황제가 나라와 권세와 힘의 상징이었다면 이 시대 현대인들에게 나라와 권세와 힘의 상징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돈이라고 할 수 있죠. 돈이 곧 힘이고 돈이 곧 권세인 이 땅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라와 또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모든 이 땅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자기 중심의 나라, 자기 중심의 왕국, 자기가 추구하는 권세, 그리고 그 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영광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개념을 완전히 재정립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유에 오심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이 땅에 사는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의미를 재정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나의 나라, 나의 왕국, 나의 권세, 나의 영광을 추구하는 이 땅 가운데서 그것을 추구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제정해 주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무엇인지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하것이고요. 알아야 하겠고, 그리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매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새롭게 재정립된 그 나라가 무엇인지, 그리고 권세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그 탁월함에 매료될 때 우리가 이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짧지만 우리가 그동안 또 주기도문을 통해서 계속 들었지만 나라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권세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게 무슨 뜻인지 잠깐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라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나라는 어떤 나라죠? 예, 이 나라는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계속해서 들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죽어서 영원히 가는 천국 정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시작이 됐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을 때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진행이 되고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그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그 미래를 내다보며 마지막 날을 기대하며 그날을 기억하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온 세상이 그 반드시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 아래 지금도 있고 그 아래 완전히 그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회복되고 완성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을 확신하면서 찬양하고 송영을 드리는 것이죠. 미국의 이제 대통령, 우리나라도 이제 지난 5월 초에 이제 새로운 이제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했지만, 이제 미국도 대통령 취임을 하면 지금도 그 전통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성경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요. 성경에 손을 얹을 때 뭐라고 기도하냐면 Please help me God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미국이 이제 마치 몇천 년 전 로마와 같은 이 시대에 가장 강대한 나라인데, 그래서 그걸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나라의 주권자 대통령이 성경에 손을 얹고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을 보면, 그때 뭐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 우리는 뭘 생각합니까? 그렇지, 저 미국이라는 권세 위에 있는 하늘의 권세가 있지, 하나님의 통치가 있지. 그리고 만약에 그 대통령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이 큰 권세를 가진 한 나라의 대통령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있다라는 그 겸손한 마음으로 정치를 하겠지요. 그래서 나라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반드시 완성될 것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권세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있사옵나이다. 여기 권세, 권능이런데요. 이제 두나미스, 다이너마이트라는 그 단어가 파생된 그 헬라어가 두나미스인데, 두나미스라는 단어인데, 권세는 보이지 않는 힘을 가리키죠. 권세는 보이지 않는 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제 권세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라는 이 송영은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으로서 그리고 그의 나라가 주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이 되고 완성될 것이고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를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우리의 기쁨과 자랑이죠. 성경에 보면 계속해서 우리 보고 권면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을 의지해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무슨 약속을 가지고 우리에게 그 명령을 하십니까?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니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나는 전능한 능력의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우리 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은요, 귀찮은 명령이 아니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약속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 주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라는 것을 믿습니다. 이 시대 전능한 존재는 뭐로 여겨집니까? 이 시대는 전능한 존재가 돈이에요. 돈에게 이 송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권능이 돈에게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이 시대입니다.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돈이 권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시대 가운데서도 권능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찬양합니다 라고 송영을 하는 것이죠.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가 반드시 밝히 드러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진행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그의 뜻대로 반드시 성취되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회복해야 할 영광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광의 회복의 자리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영광스러우신 분인데 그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 가운데 나누어 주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데리고 가시죠. 다듬기도 하시고 깎기도 하시고 우리를 훈련시키기도 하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라는 이 기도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에 반드시 참여할 것입니다 라는 그 약속과 그 약속을 찬양하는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개념, 또 하나님의 그 권능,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 이것은 세상이 추구하는 이 땅의 힘과 군사력으로 경제력으로 세워지는 그 나라와, 그리고 힘과 군사력으로 경제력으로 발휘하는 그 권세와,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박수 쳐주는 그 영광과는 완전히 다른 이 이야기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처럼 세상에서 자기 왕국을 세우기 위해서 쉼없이 수고하는 우리 이 땅의 인생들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예수 믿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이 세상의 나라, 우리가 물론 이 땅에 속해 있는 존재지만 세상의 나라와 그리고 권세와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그런 존귀한 존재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아버지의 영광과 우리 인생의 목적이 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권세를 추구할 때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영광스러운 사람이 되려 하지 아니라도 가장 영광스러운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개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재정립해 주셨고, 우리를 바로 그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추구하며 사는 존재로 불러주셨다는 것이라면, 이제 두 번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송영은 우리가 요청했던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선언한다. 우리가 이제 방금 이야기한 거에 다시 한번 정리일 수 있어요. 결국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받으실 유일한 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십니다 라는 이 송영, 이 고백, 이 찬양은 뭘 의미합니까? 그것은 그 앞에 우리가 기도했던 그 모든 것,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면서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하나님 청원, 우리 인간을 향한 그 청원을 이루실 분은 결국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우리 주기도문을 보면 우리가 지금도 이제 그렇게 우리 교회는 이 개역 개정판으로 외우지 않고 이전 개역판으로 외워서 그 대개를 쓰잖아요. 대개. 대개가 영덕대게가 아닌 거 아시죠? 대개가 무슨 뜻이에요? 대개가 왜냐하면이란 뜻이에요. 호티라는 헬라말을 번역한 건데 왜냐하면. 그래서 이게 이런 뜻이죠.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면서 그 청원을, 여섯 가지 청원을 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버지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바로 이 송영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 앞에 했던 그 모든 청원을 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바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권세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주기도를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주기도하라고 가르쳐주신 그 모든 주기도의 내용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라는 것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게 두 번째입니다. 송영은 우리가 요청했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선언하는 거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송영은, 자, 마지막 읽겠습니다. 송영은 시작. 송영은 우리가 낙심하지 않도록 확신을 심어준다. 아멘. 만약에요, 주기도문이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만약에 끝났다면 굉장히 아쉬울 뻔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그렇게 끝났다면 우리가 악에서 우리가 확실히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들 수 있고 불안감이 남아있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주기도문요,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 청원을 세 가지 세 가지 다 한 다음에 마지막 도장을 어떻게 찍냐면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기 때문입니다 라면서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분은 아버지의 능력과 권세, 아버지의 나라 때문입니다. 아버지께 있습니다 라고 그 근거를 확실히 제시하면서 확증하면서 도장을 꽝 찍으면서 주기도를 끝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해요. 뭐 일주일에도 새벽에도 하고, 대개 이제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이제 축도 안 할 때 주기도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주기도를 많이 하지만 여전히 주기도는 어마어마한 기도지만 우리가 보이는 현실은 주기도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고 기도가 응답이 더딘 것 같고 이러한 현실이지만, 그래서 이 기도해봤자 무슨 의미인가, 무슨 효력이 있는가 이런 낙심할 때 이 송영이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줍니까? 이 송영은 우리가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의 기도가, 이 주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고 모든 간구가 헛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확신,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이 송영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미래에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찬양하는 거예요. 송영은 찬양이거든요. 청원의 의미도 있겠지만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에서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고 추구하는 우리 최종 목표, 기도의 방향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배들이 어떻게 기도했는가를 보면 우리가 그 기도의 방향을 우리의 기도의 방향과 점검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 1세기 특별히 신약의 선배들, 특별히 성경에, 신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에 나타난 그 기도의 내용이 여러분 뭐죠? 혹시 기억나십니까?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보면 그 기도가 뭐냐면 이 기도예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되냐? 마라나타 기도했어요. 마라나타. 그게 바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뜻이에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방향은 뭐냐면요, 그 기도의 결국은 그 기도의 끝이 방향이 목적이 뭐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권세와 그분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기를 그들은 꿈꾸면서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제 우리의 기도를 보면 이 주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이렇게 잘 점검해 보면 우리의 기도가 많이 초점이 흐려지고 초점을 잃었어요. 대개 우리 그동안 이제 우리가 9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기도랑도 비교를 해봤지만 우리의 기도가 매우 우리가 시야가 매우 짧아요. 그냥 단순히 우리 내 개인과 그리고 현세적인 그것에만 목표를 두고 있는 우리에게 바로 이 송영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라는 이 기도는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무엇이 돼야 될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정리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거나 찬양할 때 기도와 찬양은 감정과 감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로 해야 되냐면요, 관점으로 해야 돼요. 다시요, 기도와 찬양은 감정과 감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바라보는 관점으로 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관점이 뭐예요? 우리는 뭘 바라봐요? 이 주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려준 것처럼 미래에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이루실 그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하며 찬양할 때 우리의 고단한 이 현실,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그 찬양과 그 고백을 통해 다시 한번 해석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낙심되는 상황에서도 비로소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하박국 강해를 시작할 텐데 하박국이 그 얘기예요. 그 고난 속에서도 어떻게 환난 속에서도 선지자가 찬양을 할 수 있었나? 하박국이 기도하자 상황이 바뀐 게 아니에요. 현실이 바뀐 게 아니에요. 현실은 여전하고 현실과 상황은 고단하고 더 어려워지는데 하박국이 갑자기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그가 현실과 상황이 바뀐 게 아니라요, 하박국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하나님을 그가 만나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이 막 어떤 뜨거운 감정이 있을 때 그때 찬양하고 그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명백하게 보여주신 이 분명한 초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 감정이 동하든 동하지 않든 내 상황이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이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확신하면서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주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는 그런 그 기도의 목표를 지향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아멘이죠. 아멘 잘 아시죠? 우리 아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의 뜻이 무슨 뜻이죠? 예, 아멘이 이제 히브리어인데요. 이런 뜻이 있어요. 진실로, 참으로, 또 그렇게 되기를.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다 마치고 아멘, 또 우리가 기도할 때 다 마칠 때 아멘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진실로 그러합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예수님을 아멘이라고 불렀어요. 볼까요? 계시록 3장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계시록 3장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아멘. 누가 아멘이시래요? 예, 예수님이 아멘이에요. 예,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아멘이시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멘은 진실로 참으로 그러합니다, 그러하다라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리고 고난받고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이 뭘 성취하셨어요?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 구약의 모든 약속과 말씀을 아멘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장차 장래에 다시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신약의 말씀과 그 모든 약속과 그 소망을 또 아멘 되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아멘이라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기도를 마치면서 또 우리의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아멘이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드리는 이 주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드리는 이 주기도의 모든 간구도 이같이 아멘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거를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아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주기도문 이제 9번 이제 마쳤는데요. 이제 다음 주에는 정다니엘 목사님이 설교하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기 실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기도문은 암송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주기도를 배웠으면 이 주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도를 연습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 이 주기도에 대한 여러 가지 책들이 있는데 김영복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책 제목이 뭐냐면 가장 위험한 기도 이렇게 불러요. 왜 주기도를 가장 위험한 기도라고 했을까요? 이 주기도를 한다는 것은 가장 위험한 기도이다. 주기도는 가장 위험한 기도이다. 그 목사님이 이런 뜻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진정으로 이 주기도를 드리면 그 기도를 드리는 사람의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다. 세상의 질서가 뒤집혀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주가 변혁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헬무트 틸리케라는 그 유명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주기도를 아주 제대로 드리기만 하면 1000배의 응답을 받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틸리케라는 분이. 그런데 1000배뿐이 아닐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가 확인할 겁니다. 우리가 드렸던 그 주기도가 1000배가 아니라 10,000배, 10만 배로 그 하나님의 그 우주적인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기도는 엄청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기도를 이제는 우리가 많이 암송하시는데 암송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계속 그 주기도를 통해서 기도하심으로 올해 우리 표어가 깊고 길고 넓게 기도하기인데 우리 기도의 지경이 더욱더 좀 깊어지고 또 넓어지고 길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결론, 송영의 세 가지 의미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한번 띄워주시죠. 세 가지. 자, 첫 번째, 예수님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의미를 십자가에서 재정의해 주셨다. 두 번째, 시작. 송영은 우리가 요청했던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아버지이심을 선언한다. 세 번째, 송영은 우리가 낙심하지 않도록 확신을 심어준다. 아멘.